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일일 마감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장에 대해서도 제가 특별하게 말씀드릴 것은 없습니다. 이제 어떤 뜻이냐면은 제가 이제 이전부터도 계속 말씀을 드렸던 내용과 크게 달라지지가 않아요. 어, 에프오엠, 지난번에 제가 뭐 자, 지난주, 지지난주도 계속 드렸던 말씀인데 에프오엠씨 이후로 일부의 조정은 나타날 수 있다. 이제 그렇지만은 그것은 단기간적인 이슈일 뿐 어, 시장의 방향성을 바꿀 만한 이제 재료가 되지는 않을 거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어, 일단 지금 뉴스는 계속적으로 지난 에프오엠씨가 매파적이었다, 매파적이었다, 매파적이었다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일단 그런 뉴스가 나오면요, 시장에는 경계를 할 수밖에 없어요. 아니면 거꾸로 시장이 경계를 하기 위해서 일부러 그런 뉴스들을 내는 걸 수도 있고요. 근데 지금 상황이 매파적으로 가야 되는 게 당연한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매파적으로 나왔다라고 해서 시장이 빠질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그냥 다만 지난번에 이슈로 달러 자체가 비싸지고 있잖아요. 달러가 환율이 올라가고 있어요. 환율이 올라가고 있으면은 자연스럽게 외국인의 비중을 줄일 수밖에 없고요. 이 외국인의 강한 매도로 인해서 기관들도 동, 덩달아서 뭐 액티브 자금일 수도 있고 패시브 자금일 수도 있지만은 프로그램 매도를 동반한 매도가 나타나면서 시장이 좀 빠지는데요. 근데 어, 지난주 금요일도 그렇고요. 오늘도 보시면은 시장이 빠지면서도 뭔가 브레이크가 잡히는 것을 한눈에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작년과 그 다음에 뭐 올해 초에도 봤을 때에도 하락이 나타나기 시작하면요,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동그라미 모양이 안 나옵니다. 그냥 쭉 대각선으로 빠져버려요. 이제 그런 게 아니고 이제 잘 잡혀주고 끝에 이렇게 반등 나오고 이제 이런 흐름들이 나오는 것은 외국인이 이렇게 일 조, 기관 일 조 이렇게 쌍으로 이 조씩 갖다 팔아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흐름이면은 굉장히 양호한 흐름이에요. 그래서 오늘 종목들도 보면요, 이 코로나 이슈 때문에 제약이랑 바이오 이런 것들이 조금 강했는데 실적 이슈가 있었던 뭐 삼성 에스디아이랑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랑 셀트리온은 뭐 코로나 이야기도 있지만은 그런 것 때문에 올라왔지만 나머지 종목들은 대부분 하락했어요. 그래서 오늘 자 종목들도 한 삼 대 일, 사 대 일 정도로 하락 종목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뭐 시장 자체적으로 그랬는데, 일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에서 나온 이 매파적인 발언은 시장을 바꿀 만한 분야 요소가 아니고, 어, 매파적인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매파적으로 나온 것이라 단기적인 이슈가 될 것이다. 그리고 단기적인 조정이 나타날 수 있는 이슈인 점은 제가 충분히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시장은 다 매수 관점으로 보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요. 시장에 일단 금리 관련된 부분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금리 관련돼서도 일단 미국의 금리가 조금 내려오고 있어요.
내려오면 안 되고 올라가야 됩니다. 올라가야 돼요. 금리가 올라가야 됩니다. 아, 금리가 올라가면은 뭐 안 좋다 이렇게 뉴스 나왔잖아요. 그런 거 이제 다, 어, 해석을 제대로 안 한 기사들만 이렇게 보셔서 이제 그런 거고요. 이 위에 파란 게 십, 미국 국채 십 년물 금리입니다. 이 십 년물 금리가 하락이 아니고 점진적인 우상향이 나와야지만 주식시장에도 좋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일단 뭐 장단기 예, 장단기 금리차도 조금 축소가 되고 있는 부분들, 이것은 금융주의 악재로 작용을 하죠. 그래서 일단은 이 단기 금리가 올라온다라고 하는 것은요, 이 미국에서 이 매파적인 분위기가 나왔다라는 신호가 되는데, 이게 내려오면 안 됩니다. 이게 내려오면 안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잘 체크하시고요. 마무리 지을게요, 오늘도. 아, 일단 오늘 고생 많으셨고, 저는 이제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